안녕하세요. 쪼꼬둥입니다. 이날은 어반리프라는 곳을 방문했어요. 쌍둥이들이랑 친정엄마랑 다녀왔습니다. 어반리프에서 커피를 사면 바로 이곳인 플랜트핏에서 커피를 마시면서 아가들은 모래놀이를 할 수 있답니다. 다양한 화분을 팔고 있네요. 흡사 약재 꽃시장. 저희도 앉을 자리를 잡아볼까요? 여기가 첫 번째 모래놀이 구간이고요. 안쪽에 하나가 더 있습니다. 저희는 여기쯤에 자리를 잡았습니다. 이 토끼 의자를 엄청 좋아했어요.
응. 빵 맛있어요? 맛있어?
아구 잘 먹네. 발 여기다 껴줘? 그렇지. 됐어.
오늘의 목적 모래놀이. 개인 장난감을 가져와도 되지만 웬만한 건 다 있어요. 내부가 넓다 보니 정처 없이 그냥 돌아다니기 좋아요. 꼬마 아가씨 어디 가세요?
자, 여기다 손 이렇게 내려봐.
자, 여기다 해봐, 여기다. 우와, 잘했어.
멀리서 느껴야 재밌어.
미끄럼틀. 와. 지안아, 지우도 미끄럼틀 타게 해줘. 지안이 한 번 탔으니까 이제 지우 타. 지우 타자. 아! <laughs> 재밌다. 귀여워. 뭐 줄까요? 빵 줄까요, 지우? 지우 빵 갖다 줄까? 빵 먹을래, 지우? 빵 먹을까? 빵 냠냠냠 먹을까, 지우야? 빵! 빵! 빵 먹자. 지우 없다. 지우야, 여기 흔들의자 앉아볼래? 어?
이거는 장난감이야.
그냥 먹으면 돼, 안 돼?
안 된대, 언니가 봐. 안 된다잖아.
배 아프지?
언니가 안 된대. 가짜로 냠냠냠 하는 거야.
엄마 요리해주세요.
가짜로. 냠냠냠냠 가짜로. 가짜로 해봐.
주세요.
지우야, 가짜로. 냠냠냠냠.
엄마 먹을게요. 아, 잘 먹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아우, 맛있네요.
너무 맛있다.
아가랑 놀아, 알았지?
아가가 말을 해야지. 아니야, 지우야. 언니가 이거 만들었대. 지안이 다 놀았어? 아니? 다 놀았으면 여기다 갖다 줘야 돼. 지안아, 그거 다 노는 거 친구 여기 나 주고 가야 돼. 아.
물 다 마셨어?